안녕하세요. 오늘은 단독주택단지 지중화 지역에 7kW 완속 전기차 충전기를 설치할 현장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설치할 제품은 U 플러스 IT 7kW 완속 충전기로 가정용으로 많이 선택되는 실용적인 모델입니다. 지중화 지역 특성상 전선 노출이 없이 기존 전력 인입 구조를 그대로 활용해 미관을 해치지 않도록 시공했으며 단독주택 환경에 맞춰 안전기준을 최우선으로 설치했습니다. 7kW 완속 충전기는 야간 충전에 최적화되어 퇴근 후 연결해 두면 아침에 충분히 충전된 상태로 바로 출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과전류 누전 차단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가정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조작이 간편해 누구나 쉽게 충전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단독주택 전기차 충전기 설치 환경과 안전 그리고 편의성과 고려한 선택이 중요합니다. 전기차 충전기 설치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